오늘의 제목은 하늘 비전에 순종하십시오입니다.
음, 음. 오늘의 묵상 질문은
음,
지금 당신이 붙잡고 있는 비전은 무엇입니까? 혹시 지금 이 시간이 기다림의 시기는 아닌가요?
음.
이었어요.
이런 거를 되게 처음에 비슷한 내용을 묵상한 것 같아요. 뭔가.
음, 일월 달에 비전에 순종하십시오라는 게 있었어.
어, 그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때랑 되게 같은 얘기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음,
나 아직도 비전이 뭔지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나도 근데 개인마다 주는 비전이 있으실 것 같긴 한데 우선 여기서 비전은 그러니까 맞는 말이지.
음,
우리 삶의 목표, 우리 삶의 이유 말씀하셨잖아.
음, 음,
근데 우리가 이제 행하는 행- 방식들이 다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거는 음, 주의 자녀답게 또 이 세상에서 어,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살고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면서 그거에 어저께 말씀처럼 난 그 생각을 했어.
음, 음, 음,
어저께 말씀과 하나 되는 삶. 그게 우리가 가는 길이 조금씩 다르게 가지만 결과적으로 모이는 곳이잖아.
음.
그래서 그것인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엄지는 고민을 했을 때 어떤 거였어?
음, 뭔가 이거 묵상을 할 때는 내 비전이 뭔지는 명확하게 모르겠지만 지금이 기다림의 시간인 거는 맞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나의 내가 있는 상황이 이, 이 묵상 질문에 혹시 지금 이 시간이 기다림의 시기는 아닌가요? 라고 했는데 난 내가 어, 모든 면에서 지금 내가 기다림의 시간인 것 같아.
모든 면에서 하나를 보자면
어, 뭐 지금 나의 진로적인
음,
면에서도 기다림의 시간이고 교회도 내 안에서는 기다림의 시간이고 그리고 오빠랑 나와의 관계에서도 기다림의 시간이고 이런 것 같아.
음.
약간 주변에 돌풍 같은 게 지금 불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돌풍도 불고 있고 좀 씨앗을 뿌리고 계시는 느낌? 그 있잖아. 우리 리틀 포레스트 봤을 때 양파를 심을 때 먼저 심고 그 다음에 아주 심기 하잖아.
음.
근데 지금은 아주 심기 전에 그 새싹 그런 단계인 것 같아.
음,
모든 면에서.
그랬군.
응. 오빠는 비전, 붙잡고 있는 비전이 무엇입니까?
음, 비전이라고 할까? 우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잘못 잡고 있는 것이 나는 이 돌풍이나
응.
이런 기다림의 시간에서 내가 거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음,
음, 돌풍 가운데에서 내가 제가 우선 그것들을 잘 넘길 수 있도록 어, 우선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하고 음, 그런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오늘 이걸 보면서 그 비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말을 하는 게
음,
처음 사도 바울이 음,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남은 사람들을 핍박하러 가던 도중에 하나님이 부른 그 장면에서 그리고 그 뜻을 확실하게 알고 거기서 바로 아 이게 내 비전이구나를 깨달았고 그 뜻을 거스르지 아니하고 라고 말하면서 그걸 쭉 따라왔잖아.
음,
평생 동안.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어 지금 자신을 핍박하고 지금 죽을지도 모르는 위기에 이 왕 앞에서 말할 때에도 내가 절대 그것을 거스르지 아니하고 앞으로도 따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음,
그 확신이 있는 거잖아. 자기의 비전에.
음,
그러다 보니까 나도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나한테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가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을 해본 것 같아.
음,
그때 나에게 내가 받았던 메시지는 음, 우선 외로워하지 말라는 거. 음, 이것도 몇 번 말했지만 항상 내 주위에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
음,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혼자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혼자가 아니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은 게 크기 때문에 만약 어렴풋이나마 나에게 뭔가 그런 비전이 있다면 그런 외롭거나 힘들어하는 사람들한테 혼자가 아니라는 뭔가를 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쪽으로 생각을 조금 들어서, 음.
음,
그리고 그런 쪽이라면 내가 확실히 또 겪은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확실히 받은 메시지이기 때문에 더욱 진심을 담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그런 생각을 좀 하는 묵상이었어.
음, 음,
그런 비전과는 달리 이런 묵상과 기도가 음, 뭔가를 나누는 영적인 것과 이렇게 하지 않으면 뭐, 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그런 걸 나누는 것이 아닌, 정말 내가 이 세상에서 돌풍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하나님을 잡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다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고, 나도 이걸 통해서 어, 하나님을 최대한 붙들면서 세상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이 묵상을 이어가고 앞으로 일 년간 이어갈 생각이고, 그런 목적이 우선 오늘 되게 일치한 부분이 많아가지고, 아, 내가 이 묵상을 그렇게 꽉 잡고 가고 있는 게 틀린 것은 아니다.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 음, 그래서 더욱더 그런 쪽으로 몸부림쳐야 할 것 같고, 그쪽에 휩쓸리지 않도록.
음.
음, 그랬습니다.
맞아. 묵상의 이유가 일상에서 주님이 주시는 비전을 붙들기 위함이라고 하신 것도 인상적이었어.
음, 음, 음. 비전이 비전을 이룹니다.
응. 그래서 묵상도 비전을 비전으로 보기 위해.
음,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음, 꿈을 꾸는 자들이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뭐, 음, 꿈을 가지고 항상 그걸 생각하고 하는 사람들이 꿈을 이루지, 처음부터 꿈이 없는 고 꿈을 꾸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음, 음, 음,
음, 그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비전을 항상 생각하고 비전이 무엇인지를 알고 어, 그것을 알아가려고 해야 나중에 우리가 과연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것이지, 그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도 않고 우리 비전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음, 음,
한다면 당연히 비전을 이룰 가능성이 없지 않나. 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건 정말 거듭남의 과정을 주시지만 어, 우리가 그 이후로 하나님 앞에서 자녀다운 모습으로 성장하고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또 하나님의 길을 가야 한다. 그걸 항상 음, 이 돌풍에 휩쓸리지 않고 이 버티는 것을 넘어서 음, 그것은 그냥 가볍게 무시하면서 내 비전을 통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가야 한다. 음, 좋을 것 같아. 언제 한번 엄지랑 나도 우리가 이 비전은 정말 나도 잘 모르겠지만 아까 지금 말을 했지만 확실하게 모르잖아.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어떤 뭔가 계획을 정말 세우더라도 확신을 정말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에 대해서는 계속 얘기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비전 타임.
비전 talking time.
됐어요.
네. 오늘도
오늘도
주님의, 주님이 주시는 비전을
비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기억하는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 묵상으로 하루를 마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 너무나 연약하고 정말 하루하루 오는 시련들, 또 하나님 오는 돌풍에 정말 버티는 것이 저희 힘으로서는 겨우입니다. 저희가 저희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닌 정말 주님이 주신 생각, 주님이 주신 마음, 주님이 주신 그런 담대함으로 그 비전을 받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까지나 주님이 저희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저희가 혼자가 아니라는 음, 저희가 힘들 때 모든 순간에 어, 주님 찾아오신 것처럼 어, 저희가 그 생각을 가지고 감사함을 가지고 음, 크리스천다운 모습으로 그 비전을 찾아 걸어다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도 주님께서 모든 순간에서 저희 지켜보고 있음을 깨달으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힘으로 저를 잡아주시옵소서. 언제까지나 저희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바이바이.